됐다. 죄의 도시에서도 떨어질 땐 떨어집니다. 그거 날 수는 있는데 애들이 생각해보면 2가 대단한 것 같아요. 2에서는 아니다, 데몬즈구나. 데몬즈에서는 그 가고일들 낙사하는 법 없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후속작에서 더 애들이 낙사를 잘해. 낙사를 잘하는 게 아니라 낙사를 무조건 하지. 떨어지면. 데몬즈에서는 애들 낙사를 절대 못 시킵니다. 왜일까? 왜 전작에서 더 AI가 좋지? 살쪄서. 아우. 피했어. 근데 가고이는 아예 날아다니잖아요. 하긴, 아, 그치. 근데 등치가 다르긴 하구나. 생각해보면. 네, 불본 까마귀도 낙사하잖아요? 하긴 까마귀는 뭔가 좀 그렇긴 해. 내려찍기 한 번만 해주렴. 노예 세요. 쟤네들이 이동 속도가 빠른데다가 워낙 지랄 맞아가지고 꽤 셉니다. 아, 근데 아이템 뭔가 안 먹고 왔다? 그레일의 시체 있는 곳. 아예 들르지도 않고 왔구만. 이게 오랜만에 해서 까먹은 건가 아니면 단순히 말하느라 정신을 팔아서 그런 건가? 로스릭 대검 인첸 될걸요? 왔다. 그지 같은 놈들이 왔다. 얘네 에스트맛이잖아. 아우. 얘 비겁한 것들. 마무리는 딱 앞잡기.
딱 두 대만. 아니야, 세 대. 에스트마 쉴 틈 없이 세 대. 근데 이 무기 세다. 이 무기도 5강이 되면 좀 세지네요. 풀강 기준. NPC 상대할 때 은근히 좋아. 정신이 잘 걸린다. 이 벽팅만 아니라면. 물론 1회차 기준. 1회차 기준으로 괜찮아요. 1회차 기준. 고회차 가면은 데미지가 어떻게 난장판 될지 모르겠다. 오늘은 무희 컨셉이다. 무희. 소울 20만이네. 20만. 쓰고 오죠. 불안하다. 특대검 플레이 했습니다. 연특은 아니고 그소. 특수 특대검도 플레이했고. 불안해, 불안해. 죽을 것 같아. 아니, 지금 잃을 수 없는 이유가 잃는다고 해도 사실 클리어하는 데는 큰 의미 없거든요. 근데 지금 레벨업을 해서 부러진 직검이랑 데미지 비교해야 돼요.
Welcome home. Very well. Take.
5업? 아, 4업. 49,000.
Farewell, Ashen One. May.
소울 시리즈 월광검이요? 월광검은 일단 좀 생각 좀. 드디어 드디어 풀강.
저소득층 기부.
어? 이거 왜? 헐. 이상한데? 제가 이거 지금 바꿨거든요? 오늘 그래서 그 돈에 나오기를 기다렸는데 왜 미친 이거 소리 안 바뀌었냐. 잠깐만요. 아, 말도 안 돼.
아, 네, 기껏 바꿔놨더니만. 헐. 아, 이게 이쪽에서 바꾸면 저쪽에밖에 안 되는구나. 잠깐만요. 잠깐, 잠깐. 이것만 좀 바꾸고 하죠. 아, 이것 때문에 돈에 나오길 얼마나 기다렸는데. 아, 이게 이쪽 거는 이쪽 거에서밖에 안 되는구나. 메인 컴퓨터에서 바꾸면은 방송 컴퓨터에서 같이 바뀌는 그게 아니네요. 잠깐, 잠깐. 어딨냐? 여기 있다. 자, 설정 저장. 뭐겠냐, 여러분들이 다 아는 그거지. 자, 일단 됐고. 아, 구독 버튼은 아직 활성화 안 됐어요. 이거 혹시 다시 하면 지금 되나? 아, 적응 전으로 되나 보다.
저소득층 기부.
껐다 켜볼까? 아, 왜 똑같이 나오지 이거?
저소득층 기부.
껐다 켜도 똑같네. 저장은 분명 됐는데 안 됐구나. 저장 왜 안 됐지? 다시. 다시. 설정 저장하기. 왜 설정 저장만 하면 원래대로 돌아가냐?
Oh, majestic!
어, 아닌데 됐는데?
A hunter is a hunter, even in a dream.
아, 이것 때문인가? 아, 이것 때문이구나. 오케이.
편집 완료가 됐나? 잠깐만요. 다시 한번 보자. 근데 기존 거라서 안 될 수도 있고.
Oh, majestic!
됐다.
A hunter is a hunter, even in a dream.
됐네요.
저소득층 기부.
아, 강화 안 해.
Prithee be careful.
아, 드디어 어쨌든 10강을 찍었습니다. 126에 119, 144에 72. 일단 물리 데미지는 이쪽이 훨씬 높다. 어디서 나오는 소리냐고요? 구독하면 아니 구독이 아니라 돈에 쏘면 나오는 소리입니다. 역시 갓 부직.
Oh, majestic! Hunter is a hunter, even in a dream.
트위치의 정우성, 다크소울의 임요환, 가클리피아님 사랑해요 하트.
되게 막 어우, 예, 컨트롤 못할 정도로 손이 오그라드는구나. 칭찬은 좋지만. 구독을 아직 못 정했어요. 지금 일단 최유력 후보는 발광녀. 발광녀가 일단 가장 유력한데 아직은 확실하진 않아요. 기생충 되겠어. 손이 지금 완전 어우. 일부러 이러는 거죠. 저 부끄러우라고. 왜 저걸 쓴 건 내가 아닌데 부끄러운 건 나의 몫인가. 버프가 없어서 싫다. 구독콘이요? 모르겠습니다. 일단 구독이 돼야지 뭘 알든지 말든지 하는데 일단 구독부터 되고, 아, 그거랑 본파이어 링, 그니까 그거 할 때 나는 소리. 튼튼하다 튼튼해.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 마리씩 끌어서 뒤잡으시면 돼요. 헬로 헌터도 나쁘진 않은데
Oh, majestic!
에이 아재.
아, 근데 좀 소리가 작은 것 같다. 소리를 좀 더 키워야 되나? 뭔가 좀 작네요. 일단 아직 오늘은 시험이니까. 적당한가요? 말소리에 너무 지워지는 느낌이라서 일단 전 좀 작다고 생각하는데. 오! 아, 마제스틱만 하는 게 나을라나요? 누구 대사냐면 우리들의 아이돌 미콜라시입니다. 미콜라시 대화예요. 미콜라시 대사. 너무 긴가? 아니, 그것도 그렇겠네. 참 쓸데없는 데다 저 수기를 남겼구나. 악몽의 아이돌. 뒤편이지?
Oh, majestic! A hunter is a hunter, even in a dream.
그럼 마제스틱까지만 자를게요.
매일 가클림 공략 영상 틀어놓고 잡니다.
아, 너무 잘린다. 그러네.
부드러운 목소리에 잠이 솔솔 오더라고요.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 덜렁덜렁.
그 덜렁덜렁이 가슴이겠지? 여유증 말고. 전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죠. 아, 반대야. 기차놀이 그런 거 no no. 안 봤습니다. 마제스틱까지만 촬영해서, 아니, 편집해서 다시 해야 되겠다. 오! 이 무기가 요런 점도 좀 안 좋습니다. 공격하면서 이동성이 좀 크다는 거. 아, 가끔씩 그럴 수도 있지. 실수는 누구나 다 하는 법. 여기서 죽은 거 처음이에요. 진짜 여기서 낙사해서 죽은 거 처음인 것 같아.
데미지가 1회차 기준 안 나오진 않습니다. 최소한. 스킬 같은 거 다, 스택 같은 거 다 찍으니까. 여자 시청자 있습니다. 있어요. 애초에 막 어쨌든 몇백 명 들어오고 하는데 여자가 없으면은 그것도 너무 슬픈 일 아닌가? 내 연애 세계처럼 너무 슬픈 얘기잖아. 아, 전 그런데 나갈 능력은 안 됩니다. 전 기본적으로 제 능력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어요. 내 소울 어딨지? 저기 있구나. 미친, 여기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애를 써야 되냐. 군대라고 생각하면 편할 것 같다고요? 군대? 오, 아, 욕하는 거 참았어. 다행이다. 아, 진심으로 쌍욕 나갈 뻔했네. 오, 아, 끔찍한 진짜. 누가 그런 소리 하는 거야 진짜.
Oh, majestic! A hunter is a hunter, even in a dream.
게임 못하는 여성 스트리머들이랑 합방해서 다크소울 강의방송 하시면 재밌을 거 같다고 생각했어요.
안 돼요, 그런 건. 아마 그리고 안 됩니다. 그거는 저는 그리고 못 참을 것 같아.
Ah, well met. 'Tis
아, 예전에는 누나랑 게임을 좀 많이 해봤었거든요. 누나랑. 근데
Well, very then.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 사람마다 다를 텐데
Farewell, Ashen One.
그 누나는 길찾기 같은 걸 진짜 못하더라고요. 심지어 지도가 있는 게임이었는데 분명 북쪽으로 간다고 하는데 반대 방향으로 달리고 있어. 그걸 보면서 지금도 지금 속이 답답해지는 걸 느낀다.
Ah, 'tis wasn't he?
그거를 생판 모르는 남한테
Pretty.
그걸 하라고? 그건 아니야. 안 돼, 안 돼. 그걸 어떻게 참어. 아, 물론 제가 그냥 단순히 보는 거면은 그걸 재밌게 볼 수도 있어요. 근데 강의? 욕이나 안 나가면 다행이지. 아, 지금 갑자기 댓글이 왜 이렇게 채팅창이 왜 이래? 자, 일단 진정합시다. 타 스트리머 방송 중에서도 그거 보시는 분들이 좀 많을걸요? 그 불본이랑 소울류 방송. 보통 게임 찾아서 다니는 스트리머 분들도 꽤 많으셔요. 근데 그분은 실력이 없는 거라기보다는 컨셉이 그래서 그래요. 저도 몇 번 봤는데 그분은 실력이 없다기보다는 컨셉이 워낙 힘들어. 노각물기 들고 도전하는 경우도 있고 하여튼 좀 그래요. 보통 안 되면 레벨업하고 오잖아요. 그분은 그냥 계속 진행을 하니까 애초에 스펙이 완전 낮은 상태로 계속 도전하는데 그걸 깨려면 어지간한 실력이 아니고 나서는 안 되지.
Oh, majestic! A hunter is a hunter, even in a dream.
님 여태 가장 많이 try했던 보스는 무슨 게임의 누구죠? 무슨 게임이든요.
가장 많이 try 했던 거요? 잠깐 생각을 해보자. 일단 컨셉 하나는 본처, 아니 옛부인.
후보 중에 하나는 그거고, 두 번째는 루드비, 걔도 한 40트인가 했을 거예요. 초회차 기준. 두 번째가, 아니 세 번째 후보가 보스는 아닌데, 만약에 그냥 단순히 재도전한 게 가장 긴 게임으로 하면은 GTA 5 그거 비행 챌린지, 비행 스쿨이 아니라 비행 챌린지, 그게 아마 가장 많이 했을 겁니다. 또 3명 엮였다? 불본 치카게 컨셉이요? 모르겠어요. 그거 좀 재미없어. 아니요, 비행 그걸로 고생한 건 아니에요. 헬리콥터 운전한 거 말고 그 외 스턴트 비행 챌린지 있잖아요. 그 트레버 쪽에서, 아야, 트레버 쪽에서 하는 그거. 두 방까지는 때릴 수 있구나. 한 방만 더. 아, 실수다. 한 번만 더 내려 찍어줘. 예, 경직 좀 잘 걸립니다. 대검기사. 실수다. 그게 그 비행학교보다 한 10배는 어렵습니다. 미친. 근데 솔직히 고수들이 보면 지금 이 플레이도 겁나 답답할걸요? 지금 이렇게 처맞고 있는 거? 왜 자꾸 맞냐? 메인 미션에서 마이클, 아, 그 컨테이너, 아, 그거? 그것도 지랄 맞았긴 했어요. 하긴 나도 내 거 보면 답답하더라. 욕 나오던데 진짜. 가끔 제가 찍었던 걸 다시 보는 경우가 있는데 지난번에 봤을 때도 한숨 나오더라. 이걸 여기서 왜 도대체 구르기를 하지 막 이런 거. 아니요, 저는 제일 잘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그냥 많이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죠. 전혀. 잘하는 사람이라고 하려면은 다른 분들이 훨씬 더 잘합니다.
애초에 다 잡으면서 진행하는 분들이 별로 없죠. 그타 많이 선정적이냐고요? 네. 좀 선정적이죠. 무슨 성기가 나오는구나, 성기도. 아, 물론 많이 등장하는 건 아닌데, 그렇다 그래서 안 나오진 않습니다. 나와요, 일단. 나오긴 해요. 저는 근데 어쨌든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정말. 아니, 뭐라 그래야 되지?
Oh, how may I?
못하냐 잘하냐를 따진다면은 그래도 조금 잘하는 편이긴 한데, 무슨 그 천상계 괴물들이랑 비교하기에는 너무 딸리죠.
Ashen One.
일단 나는 인간 중에서 좀 잘할 뿐이야.
Ah.
중상 정도고 실력 자체는 일단 그쪽 괴물들이랑 비교하면은, 잠깐 5만이었지? 15만 좀 넘겠다? 아니야, 이렇게 하면 20만도 넘겠다? 이렇게 하면 21만이면, 아, 24만이면 저거 되겠다.
Ashen One.
네, 1회차입니다.
Welcome.
애초에 저는 별로
Very well, then take.
그런 고수 플레이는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 편이어서. 55,000.
Farewell, Ashen One. Me.
Speedrun이랑은 애초에 거리가 멀기도 하고.
Ah.
55,000. 안 되는구나.
Ashen One.
자, 이제 얘를 좀 쉽게 이길 수 있을라나? 싸왕자 어려운데. 일단 저는 반사신경이나 손가락 컨트롤이나 고수 수준에 들어갈 정도는 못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건 확실하게 인지하고 있어요.
내 자신을 알라. 그래서 제 공략이 더 빛을 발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저는 딱 그 반사신경이나 그런 게 일반인 수준이라서 무리한 플레이는 강요 안 하잖아요. 물론 보는 사람 입장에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최대한 그 초보자 입장에서 공략을 한다는 느낌으로 합니다. 아, 오랜만에 한번 보자.
Oh dear. Another dogged contender. Welcome, unkindled one, purloiner of cinders.
난 얘 처음에 여잔 줄 알았어.
Mind you, the mantle of Lord interests me none.
그리고 얘가 제가 기르는 괴물인 줄 알았어요.
The fire-linking curse, the legacy of lords, let it all fade into nothing.
얘는 처음에 일본어판을 해갖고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
You've done quite enough. Now have your rest.
나중에 쌍왕자라고 뜨는 걸 보고 나서는 그건 줄 알았습니다. 그 뭐지? 아, 뒤로 왔어. 아, 그거 뭐더라? 일본에서는 왕자랑 왕녀랑 합치면은 그 제로 치는구나 싶었어요. 그 뭐냐, 왕자로 쌍왕자라고 합쳐서 부르는 건지 싶었어요. 처음에는. 뭘로 때려야 될까? 이거 왠지 쌍검으로 때리면은.